진료정보 삼 일 일정 메뉴를 들어가면 병원 예약판이 나옵니다. 고객이 원하는 시간과 예약 부서를 확인하여 예약판을 더블 클릭해줍니다. 신규 고객인 경우 고객의 인적사항을 입력합니다. 고객의 인적사항을 모두 입력하셨다면 예약 내용을 입력합니다. 고객의 인적사항과 예약 내용을 확인한 뒤에 예약 및 환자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예약을 잡아줍니다. 초진 고객인 경우 고객 앞에 별표 표시가 붙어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재진 예약의, 재진 고객의 예약을 잡는 경우 고객명 혹은 연락처를 입력하고 엔터키로 고객을 검색해줍니다. 고객을 선택하면 고객의 인적사항이 자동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반복 예약으로 예약을 등록하는 경우에는 반복 예약을 클릭해줍니다. 반복 주기와 시작 날짜, 종료 날짜를 선택해주고 선택 버튼을 클릭한 뒤에 예약 및 환자 등록을 클릭합니다. 키보드 에프 오 번을, 키보드 에프 오 번을 눌러 반복 예약이 되었는지를 확인합니다.